와, 팁 말랑하다 이거. 헤비 때 샀으면 조질 뻔했다. 야야. 그리끼리 잘리몽땅하고 괜찮은데? 아, 일단 로드가 가벼워. 마음에 들어. 아, 이거는 그래도 140g 정도 하더라. 그래도 기존에 쓰던 로드보다 가벼워. 라그나랑 밸런스 좋고. 섀도우웜을 쓰면은 꿀렁꿀렁 하면서 따라온다 그랬지. 근데 frog를 쓰면은 안 따라온다고 그러고. 그렇네. 근데 포인트가 생긴 빠꾸가 배스보다는 가물치가 많을 것 같긴 하다. 오, 잘 날아가고 좋구만은. 아, 캐스팅하는 느낌이 좋네 이게 로드가. 내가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커버용으로 굴려먹을 로드들은 그냥 싸고 가볍고 튼튼한 거, 그게 장땡이요. 로드가 가벼우니까 마음에 든다. 원래 이 가물치 낚시를 하려고 왔는 건 아닌데 3, 4차 한 바퀴 싹 돌라고 캤더만은 첫 저수지가 배스보다 가물치가 움직이는 게 많이 보인다 해서 딱 왔는 김에 뭐 쫓아보는 기지 뭐. 근데 가물치가 있다고 한들 다 작은 것 같은데? 섀도우면은 반응을 하고 울렁대면서 쫓아온다고 하고, frog가 들어가니까 쳐다도 안 본다고 했고, 그러면 전형적인 꽁치터인데. 찌기네. 캐스팅할 때 이래 커버용 장비가 캐스팅할 때 팁이 빡빡빡 먹어주면서 날아가는 이런 느낌 졸라 오랜만이요. 가물치가 일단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니까 탐색은 조금 빠르게. 야, 근데 7.1피트인데 그림이 좀 짧다잉. 그냥 약간 X 헤비보다는 그냥 헤비 때 쓰는 느낌인데, 원래 이전에 내가 쓰던 퍼스트 스트라이크 헤비랑 비교하면은 이거는 그냥 헤비가 아니고 그냥 미디움 헤비다, 미디움 헤비. <laughs> 이 깨구리가 20g 정도 되거든. 많이 먹네 이거. 이 X 헤비 가지고도 플릭 캐스팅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되네. <laughs> 야, 이거 spiral 캐스팅도 되겠는데? 많이 먹네. 이거 봐. <laughs> 없어? 오! 오케이! 야, 걸었어.
아우 씨, 가물치다. 어이구. 에휴. 짜잔! <laughs> 3go extra heavy. 오, 괜찮다. <laughs> 아따. 아우 씨발, 안되겠다. 이거 있어야 되겠다. 아야. 역시 미늘이 없으니까 쏙 빠지는구만. 이래가지고 한번 싹 놔주면은 지랄 빨강을 하거든. 이렇게. 아우 씨, 모래 튀었어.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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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집에 보내줄게. 고마워라, 고마워라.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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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고 이 새끼야, 이 쬐깐한 새끼야. 이. 출발! 출발 이 새끼야. 출발! 가. 어 씨발. 와 씨발. <laughs> 또 따졌어. 에이 씨발. 니 지금 가물치 프로그 쓰고 있지? 더 천천히 해. 더 천천히. 가물치 입질 받고 싶으면. 척척척척. 저 뒤에 한 마리 떠가 있네. 저기 frog 뒤에 시커먼 거 일자로 뻗어 있는 거죠. 가물치입니다. 저거 가물치 우측에 지금 frog 우측에 뭔가 꿀렁하는 거 움직임 받고. 야, 비 한 방울 쏟아지겠다. <laughs> 원래 오늘 비 온다 했나? 아 진짜? <laughs> 오, 이거 봐, 있다니까 저기. 사이즈는 내가 봤을 때 한 50에서 60, 딱 전형적인 경북권에서 볼 수 있는 사이즈다 저런 애들. 일단 로드가 이게 팁이 너무 부드러워 가지고 hook set이 될까 싶기도 한데, 지금 허리 힘으로 hook set을 하는 게 좋긴 한데 팁으로 hook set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 가지고. 야, 가물치 낚시 가르쳐줄게. 일로 와봐 이 새끼야. 딴 데 가지 말고 일로 와봐. 야, frog 저 위치 보이지?
네.
보이지? 니 저기 금방 가물치 있는 거 같나 없나? 없는 거 같나? 있는 거 같아 없는 거 같아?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거 같지? 자, 봐봐. 저 자리에 내가 다시 그대로 던져볼게. 자, 똑같은 데 간다.
아, 씨발 짧다. 자, 착수 딱 됐을 때 가물치가 내 뒤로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이거를 잘 봐야 돼. 근데 그거를 어떻게 보냐면은 frog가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 아니야, 맞지? 움직이면은 frog가 내는 기본적인 파장이란 게 있잖아.
네네.
이 파장의 크기가 눈에 들어오잖아 지금, 맞지?
네.
근데 이 파장의 크기가 다른 크기의 물 파장이 보이거나 아니면 엇박자나는 물 파장이 보이잖아. 봐봐, 똑같은 템포로 뒤에 쫄록쫄록 오는데 파장의 방향이 달라지는 게 눈에 보이거나 그러면 뒤에 따라 붙었다는 뜻이야.
음, 음,
따라 붙었다는 뜻이고, 그리고 봐봐, 마름 앞에 뭘 이렇게 탁 던져놓잖아. 오! 놀래라 씨발, 놀래라 씨발, 미쳤나 이 새끼들이. 오, 놀래라. 자, 봐봐, frog에 우리가 캐스팅을 해놓으면은 배스 낚시하듯이 이렇게 안 지나오잖아. 대부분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오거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올까 이거. 최대한 천천히 한 자리에서 오래 보여주게끔 보여주면은 frog를 딱 봤을 때 봐봐, frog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면 마름 끝, 마름 이파리를 살짝 살짝 건들잖아 이렇게, 맞지?
네.
건드는데 내가 건든 게 아닌데도 마름 줄기가 살짝 벌어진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거 6초 때 올라와 있는 거 브러쉬 라인이나 아니면은 뭐 연뿌리도 괜찮고 가만히 있는데 바람도 안 불어.
음,
근데 한두 가닥만 갑자기 좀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 밑에서 가물치가 지나다니면서 뿌리 건드려갖고 움직이는 거거든. 그 다음에 수면을 잘 봐. 수면을 봤을 때 검은 부분이 있어. 시커먼 거. 수면 잘 보면은 까만색. 특히나 어떤 부분에서 제일 잘 보이냐면은 요런 데 있잖아. 요런 데, 요런 데. 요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마름 저 파란 이파리 말고 줄기 같은 거 보이지?
네, 빨간 거.
저 밑에 줄기도 보이잖아. 저 줄기들 사이에 일자로 길쭉한 형태의 시커먼 뭔가가 보일 때가 있어. 그건 다 가물치야, 떠 있는 애들.
음,
그래갖고 무작정 있잖아. 낚시를 할 때 보면, 자 봐봐. 지금 저쪽에 저기 저 보이나? 저 보면 저 벌레들 까불어 사는 자리지.
네.
저 자리를 유심히 쳐다보면은 벌레들이 까불면서 소금쟁이들이 움직일 때 나는 파장이 아닌 다른 템포의 파장이 한 번씩 보인단 말이야.
아,
저기는 가물치가 떠서 있을 확률이 높아. 저런 데는. 저런 데를 보는 거야. 그냥 무지성으로 아무데나 막 갖다 던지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마름들이 보면은 두꺼워지는 구간이 있고, 저 봐봐, 던졌는데 뒤에 보면 약간 울렁하는 파장 보였지? 저게 가물치야.
아,
가물치가 놀래서 뒤로 빠진 거야. 저거는 그냥 frog 던져서 저 파장 안 나와. 뭔 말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파장의 크기를 네 눈에 익어야 돼 일단은. 저 봐봐, 내 금방 움직이는데 그 뒤에 뭐 하나 보이지?
어, 예.
저게 가물치야.
따라 붙은 것 같은데.
따라 붙은 게 아니고 방향을 보면 우측으로 빠졌잖아. 그러면 쟤가 일단 빠진 거야, 놀래가지고. 그리고 파장의 크기를 보면은 가물치의 사이즈가 대충 판별이 돼. 대충 보면 딱 보여. 아, 요 정도 파장이면은 한 50에서 60이고 요 정도 파장이면 7, 80 넘어가는 거고 눈에 보인단 말이야.
음,
봐봐, 지금 보면은 일정하게 형이 핸들을 한 반코씩 돌리면서 오잖아.
네.
근데 frog 파장 치고 뭔가 좀 어색한 거 같지? 니가 봐도 맞지? 물살 움직인 거 보면은.
네, 한 번씩.
안 그래? 맞지? 약간 엇박자 나는 그런 물살들 같은 거 보이는 거 비스무리해 좀 애매하지? 요런 경우는 열에 한 7에서 8 정도는 가물치가 뒤에서 따라오는 거야. 저런 애매한 파장이 날 때, 어? 이 frog 이런 파장 안 날 건데 싶을 때 이상한 파장이 나오는 거 웬만하면 뒤에 따라오는 거야. 따라오는 건데 가물치들도 보면은 생각보다 호기심이 많아요. 저런 애들 있잖아. 저런 거 보면 그거 봤지? Frog 옆에 볼록하게 나오는 거.
아, 왼쪽에.
저 봐봐. 그 지금 뒤에 있거든? 생각보다 호기심이 많아, 가물치들이. 호기심이 많고 그만큼 경계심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frog는 천천히 운용을 해주면서 가물치한테 오래 보여주는 거야. 먹을까 말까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지. 시간을 주고, 저 봐봐, 지금 뒤에도 아직 있거든. 안 빠졌거든. 요럴 때는 지나오는 것도 지나왔다 다시 들어가는 것도 방법인데 계속 shaking을 해주거나 스테이를 좀 주거나 이게 확률이 좀 높아. 오래 보여주는 거야. 가물치들은 한번 제대로 입을 벌리면 공격성이 강한데 잘 안 벌려. 얘들이 겁이 많아서.
아, 계속 프로그처럼 싸워서.
배스 frog처럼 하면은 가물치가 있는 필드라도 잡을 확률이 많이 낮아져. 애들이 진짜 스위치가 제대로 걸려 있는 게 아닌 이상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것처럼 최대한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얍삽하게 꼬름하게 해야 되겠지. 자, 지금 보면은 frog 뒤에 아무런 파장이 없어. 그러면은 얘가 오다가 스톱했다고 판단을 하고 회수하고 다시 들어가는 거야. 들어갈 때 오픈 워터 지나갈 때는 이런 식으로 회수를 해도 돼. 근데 가물치들 특징이 뭐냐면 요런 발 앞에 처박히는 경우가 많아. 아까 이것처럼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다가도 스톱을 해주는 거야. 여기에 있는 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쳐다볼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주다가 아, 요 있을 것 같은데 싶으면 라인을 잡고 통통통통통통 쳐주는 거야. 쳐주는데 형이 최근에 유튜브 댓글 보니까 이런 사람이 있었어. 자기가 가물치 낚시 16년을 했대.
네.
근데 손으로 튕구면은 깨구리가 제자리에서 shaking하는 게 안 된대.
어,
지금 보면은 형 흔들고 있지?
네,
제자리에서 shaking하고 있지?
네,
맞지? 이거를 세게 하면은 frog가 당연히 내가 세게 튕구면 라인이 이렇게 잡아 당겨지면서 이렇게 잡아 당겨지면서 frog가 내 쪽으로 오는데, 이거 적당한 텐션 유지해가지고 까딱까딱까딱까딱 하면 이렇게 제자리에서 오랫동안 보여줄 수 있어. 오랫동안 보여줄 수 있는데, 그리고 형이 최근에 올린 영상 보면 로드 버트를 이렇게 때리잖아.
네.
이게 배스로 따져 그냥 딱 리액션 바이트야. 봐봐, 가물치 눈에 이렇게 제자리에서 깜짝깜짝거리던 놈이 갑자기 크게 빵 해. 놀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이 새끼가 돌아나가면서 놀래갖고 무는 거야. 이게 리액션 바이트 유도할 때 쓰는 거야. 이런 거야. 이런 식으로 치는 게.
아,
뭔지 알겠지? 근데 보면은 이런 그 가물치 낚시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도 있어. 던져놔. 그 무조건 탕탕탕 라인이 탕탕탕 치면 어쩔 수 없이 반동 때문에 얘가 우리 쪽으로 오잖아.
네.
회수하고 다시 또 탕탕탕 이런 분들도 있어.
아, 그것만 계속 하네.
그런 분들도 있는데, 물론 뭐 그거는 뭐 본인 스타일대로 하는 거긴 한데, 대체적으로는 그렇다. 그리고 가물치 장비 자체가 하도 무거우니까 배스 낚시처럼 이렇게 로드 자체를 이렇게 흔들어 갖고 shaking하고 이거는 많이 못해. 지금 니도 배스 장비 들고 있고 나도 배스 장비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지. 실질적으로 가물치 로드들 가벼운 게 로드 무게 250g이야. 릴 무게는 보통 250, 300 넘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힘들어.
각도 400.
힘들기 때문에 손으로 뒹구는 거예요, 이렇게. 걔가 무작정 있잖아. 봐봐, 내가 캐스팅을 이래 했어. 무작정 shaking만 존나게 하면서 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굳이 그러지 말고 형이 했잖아, 꿀렁거리는 거 수면을 잘 쳐다보라고. 수면 봤을 때 아, 저 가물치 있네 싶은데 던져갖고 집중적으로 해주는 거야. 아니면은 천천히 지나오는 거야. 그냥 지나오다 보면은 떠 있는 애들이 어디에 있는지 대충 파악이 돼. 프로가 착수됐을 때 반경 뭐 2, 3m 안에서 꿀렁거리는 게 보인다든지 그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다 해보는 거야. 그리고 배스 낚시랑은 다르게 더 촘촘하게 던져봐야 돼. 내가 금방 저 던졌어, 반응 없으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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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채꼴 모양으로 최대한 촘촘하게 던져보는 거야. 왜냐하면 배스든 가물치든 항상 그래. 착수 지점에 따라서 반응하는 게 달라. 지 머리 앞에 떨어졌을 때 쳐다보는 애가 있고, 지 꼬리 쪽에 떨어졌을 때 쳐다보는 애가 있어.
아,
옆구리 떨어졌을 때 쳐다보는 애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촘촘히 던지면서 부채꼴로 펴가는 거야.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려고 하면. 오케이? 배스 낚시 하듯이 막 그 막 프로가 이래갖고 막 이래 막 포포 쓰듯이 막 이래 이카해봐야 헛방이다. 웬만하면 가물치들 다 놀래갖고 도망간다. 그러면은
조금 베스보다는 섬세한 낚시.
최대한 섬세하게. 가물치 낚시라고 해서 애들이 가물치 공격성이 강하잖아. 힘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과격한 액션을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 대부분이야. 배스만 하던 사람들은. 낚시를 오래 안 했던 사람들 특히 그런 분들이 가물치 낚시를 가면은 꽝 치고 오고 이런 경우가 많은 거야. 씨발 가물치 X같네 하면서 걔가 딱, 오 봐봐 <clears throat> 그랬잖아. 으아 씨. 아직 달려있어. 정말 맞지? 우와, 다섯 지랄. 아우 씨발 힘들어. 짜짜짜짜짜.
오, 정도는 좀 큰 건가요?
아니지, 아까 걔랑 비슷하지. 봐봐, 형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있겠다 싶은데 있으면 던지면은 문다니까. 애들이 pressure를 덜 받았고 오늘처럼 일조량이 그렇게 거시기 하지도 않고 날씨 적당히 선선하고 이러면 잘 나온다고 애들이 나올 때는. 야는 한 60 정도 되겠다. 해도 넘어가 있고 비도 올라가고 있고 날씨도 선선하고. 에이, 더러운 새끼. 알았다 알았다, 보내줄게. 갑시다.
저 그리고 강화발이 김재호 프로님하고 낚시 같이 가고 익할 때 그때 가가 막 직접 사인 받아오고 이랬던 건다 이거.
이거 잘 먹네, 이거.
이걸로 고기 진짜 많이 잡았어. 이게 보면은 이렇게 이빨 자국들 억수로 많은데 이거 싹 다 가물치 이빨 자국이야 이거. 이게 배스랑은 다르게 가물치들은 한번 입질을 하고 하면은 이빨이 날카롭기 때문에 이빨 보면 티가 나. 그리고 계속 물어 뜯기고 이러면은 프로가 찢어지는 경우도 있어. 그때 그 찢어졌는 틈에다가 실러 같은 거 발라갖고 다시 쓰고 이런 경우도 많아. 버리진 않지. 내가 이걸로 몇 마리를 걸은지 아나 임마 하면서 약간 그런 용도로 쓰는 거지. 형이 가르쳐줬는 거 잊지 마라. 무조건 최대한 천천히 있겠다 싶은 곳들, 가물치가 떠서 깝치 샀는 것들 눈으로 보면서 쫓아다녀야 돼. 배스랑은 다르다. 와서 물어주고 이런 거 잘 없다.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입질 들어오는 게 스테이에 입질이 들어오잖아. 니한테 이야기해 준다고 스테이하고 있을 때 입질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움직일 때보다 가만히 있을 때가 입질 확률이 높다라는 거겠지. 그러면 있겠다 싶은 곳에 적당히 shaking 해주다 그냥 기다려. 그냥 입질하는 패턴을 보고 움직여. 내가 움직이고 있는데 와서 때렸는지 때려서 미스 바이트가 났는 건지 이걸 보면서 하는 거야. 보면서 생각을 딱 해야 되겠지. 아, 움직일 때 때렸으면은 요 새끼가 빠르게 지나다니는 액션에 반응을 하겠구나 생각을 하고 계속 빠른 액션만 주는 거지. 오케이? 그런 식으로 그날그날의 패턴에 맞게끔 운용하는 거야 그냥. 아, 로드 괜찮네. 로드도 괜찮고 이거 픽라인 저거 오색 합사 4호거든 이거. 아우 좋은데. 이 사람들이 인장 강도 막 약하다 어쨌다 이런 소리 막 했었는데 이 봐라 이런 것도 들어뽕하고 다 한다 아이가 그래. 그리고 원래 가물치 낚시를 할 때는 매듭도 보면 막 비밀 트위스트 더블 뭐 이런 거 많이 하거든. 가물치 낚시 할 때 매듭 찍을 때는. 근데 그거는 frog를 자주 바꿔줘야 할 때 그때 좀 쓰는 거고, 형 지금 유리노트다 매듭. 그냥 배스 낚시할 때 쓰는 매듭. 유니노트로 해도 팔자 같은 거 드롭봉하고 해도 안 터져. 어허허 씨발. 딱 요 유니노트. 내가 실제로 저거 배스 frog buzzing punching 할 때 쓰는 매듭이야. 팔로마 매듭 잘 터져. 팔로마 매듭이 강도가 억수로 강한 줄 아는데 사람들이 절대 안 그렇다. 팔로마 매듭 약해. 합사 두 번 다시 안 쓴다 하고 이런 사람들 존나 많은데 팔로마 매듭이 강도가 그렇게 강한 라인이 아니야. 그 강한 매듭이 아니야. 유니노트가 제일 강해. 그래서 내가 딱 봤을 때 그냥 웬만하면 내가 오늘 이 frog만 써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었다든지 이런 거 아니니? 그런 만약에 그런 상황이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면 그냥 유니노트 매듭만 써도 충분해. 실제로 내가 지금까지 내가 잡아봤던 가물치 중에 제일 컸던 게 85 정도 되는데 그거 잡을 때도 유니노트 썼었다. 딱총 한번 쏴가지고 딱총 쐈지, 마음은 급하지, 빨리 frog를 해야 되는데 매듭 그 비미니 트위스트 그걸 더블 라인으로 만들고 어느 세월에 다 하겠노. 마음 급해가 유니노트 매듭 찍고 바로 달려보지. 그러니까 되더라고. 그때 알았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진짜 막 완전 개빡게만 한다고 frog 작은 거 던졌다 무거운 거 던졌다 색깔도 하얀 거 썼다 빨간 거 썼다 까만 거 썼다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유니노트. 그리고 항상 가물치 낚시를 할 때 엣지랑 커버가 빽빽한 곳이랑 연한 곳이 있으면 연한 곳. 뭔지 알겠지? 지금 저 보면은 저 뒤에는 완전 배추밭 아이가. 배추밭인데 지금 보면 그나마 연한 곳에서만 입질 들어오고 있잖아. 배추밭 있는 데까지는 굳이 막 무리해갖고 막 공략하고 이럴 필요 없어. 할 거면 이렇게 엣지에다가 공략하든지. 그리고 가물치 낚시 포인트 딱 왔잖아. 어디에 애들이 있을지 모르잖아. 물론 던져봐야 아는 거긴 한데 웬만하면은 저렇게 보면 수초들 듬성듬성 좀 연한 부분 있잖아. 연하거나 오픈 워터 중간에 포켓이 있는 라인, 그 라인에 많아. 그 라인에서 입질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어. 완전 진짜 한여름 뜨거운 한낮에는 빽빽한 데 처박혀 있고.